농지 60평만 있어도 허가 없이 15평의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허가가 없다는 건 토목, 건축, 설계 비용 그리고 허가 비용 약 850만 원을 아낄 수 있다는 거죠. 각 지자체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지어 일반인에게 임대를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적은 돈으로 전원생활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죠. 농촌 체류형 쉼터가 2024년 12월부터 시행을 합니다. 임야개발의 경우에도 상단의 임야, 하단의 농지 일부를 소유하는 경우가 많죠. 임야에는 15평의 산림경영관리사를 지어 체험장으로 활용하고 농지에는 숙박이 가능한 농촌 체류형 쉼터 10평을 지어서 관리동으로 사용해도 된답니다. 그러나 농촌 체류형 쉼터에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첫째, 1층 10평의 쉼터와 다락 5평, 그 부속시설인 정화조, 수도, 전기 인입 비용 포함을 하여 최소 6천만 원이 들어가는데 12년 뒤 안전으로 인해 철거해야 한다는 게 정부의 방침입니다. 둘째, 바닥은 콘크리트 타설의 기초공사를 하면 안 됩니다. 다락 포함 15평의 건축물을 지어 12년 뒤 철거해야 하는 농촌 체류형 쉼터, 과연 현실적인가요? 오늘의 영상은 농막과 일반주택 그리고 농촌 체류형 쉼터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2024년 8월 1일 농림축산식품부 보도자료입니다. 농촌 소멸에 적극 대응하여 농촌 생활 인구 확산을 위해 농업과 전원생활을 동시에 체험할 수 있는 숙박이 가능하고 건축법 적용을 받지 않기에 신고만으로 설치할 수 있는 농촌 체류형 쉼터를 12월부터 실행합니다. 그 취지와 빠른 실행은 쌍수로 환영하는 바입니다. 기존의 농막보다는 훨씬 나은 제도이다. 첫째, 농촌 체류형 쉼터는 본인 소유의 농지에 농지 전용 허가 없이도 연면적 33제곱미터 10평을 지을 수 있다. 농막은 6평이 가능하죠. 둘째, 숙박이 가능한 쉼터의 높이는 4m 이하이며 다락도 가능하다. 가장 좋은 내부 형태는 거실, 주방, 화장실이 있는 1층 10평에 침실로 사용할 다락 5평인 것 같습니다. 셋째, 부속시설로는 건축물에서 1m까지 낼 수 있는 처마, 외벽에서 1.5m까지 나올 수 있는 데크 5평, 정화조와 주차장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넷째, 주택이 아니기에 양도세와 종합부동산세는 면제입니다. 다섯 번째, 전입신고도 할 필요가 없답니다.
의무사항과 제한사항입니다. 소유농지까지 폭 3m의 지적도상 도로나 현황도로가 있어야 설치 가능합니다. 농막은 도로가 없어도 농막을 설치할 때 임시도로를 함께 개설하면 가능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10평과 주차장, 데크, 정화조의 부속 시설부지 10평, 시설물의 합이 20평이라면 농지는 그 두 배인 최소 제곱미터 약 평의 농지만 있어도 쉼터의 설치가 가능합니다.
198 60
화재의 안전을 위해 소화기 한 대 및 단독 경보용 감지기 설치는 의무입니다. 쉼터 주변의 잔디 식재는 불가능합니다. 기존 농막의 활용. 기존의 농막을 농촌 체류형 쉼터로 전환이 가능합니다. 물론 농촌 체류형 쉼터의 조건에 맞는 경우에 한하겠죠. 합법 또는 불법의 기존 농막을 소유하고 있다면 농촌 체류형 쉼터의 시행이 발효된 2024년 12월 이후 3년 이내인 2027년 12월까지 농촌 체류형 쉼터로 신고해야 기존 농막을 체류형 쉼터로 인정을 해줍니다. 기존 6평의 농막에서 4평을 더 증축하여 10평으로 면적을 늘려서 사용하면 되겠죠. 단열에 관한 규정은 없기에 컨테이너 하우스로도 가능하답니다. 각 지방자치단체에서 농촌 체류형 쉼터의 단지를 조성하여 개인에게 임대를 할 예정이랍니다. 취지는 인구유입 및 지역경제 활성화겠죠. 우리에겐 임대를 하여 살면서 전원생활을 즐기는 게 최상인 것 같습니다. 15평의 전원주택과 농촌 체류형 쉼터 중 어떤 게 나을까요? 우리가 전원주택이라고 부르고 있는 건 일반주택의 허가입니다. 일반주택을 지으려면 허가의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요? 지역마다 다를 수 있지만 토목 설계 비용 약 300만원, 건축 설계 비용 약 300만원, 허가를 득할 시 농지 전용 부담금 약 250만원을 해당 관청에 납부하면 된답니다. 대략 850만원의 비용을 들이면 제대로 된 일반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임야나 농지에 집 짓는 방법과 비용은 이 영상을 보시면 자세히 설명되어 있습니다. 집을 지으면 최소 40년 정도를 사용해야 하는데 콘크리트로 기초공사를 제대로 해야 튼튼하며 습기에도 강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겠죠. 농촌 체류형 쉼터는 콘크리트 기초공사를 못하기에 10평의 건축물을 주춧돌 위에 놓아야 합니다. 그건 안전에 취약할 수밖에 없겠죠.
가령 100평의 부지에 15평의 주택을 짓는다고 가정한다면 첫째, 일반 건축은 약 850만원의 허가 비용이 들어가며 농촌 체류형 쉼터는 그 비용이 들지 않는답니다. 둘째, 15평의 집을 지을 때 단층으로 지으면 전체를 효율적으로 사용 가능하지만 다락 5평을 복층으로 지을 땐 높이가 1.5m밖에 안 되기에 불편하며 건축비는 똑같이 들어간답니다. 셋째, 일반 주택은 민박 및 근린시설로 변경을 하여 사용할 수 있지만 농촌 체류형 쉼터는 건축법상 주택이 아니기에 소유자의 거주만 가능하답니다. 넷째, 일반 건축은 40년 이상 사용도 가능하기에 판매로 인한 재산상 가치가 있지만 12년 뒤 철거해야 하는 농촌 체류형 쉼터를 10년 뒤에 매입할 사람은 없겠죠. 초기에 850만원 정도가 들어가지만 제대로 된 일반 주택으로 건축을 하는 게 효과적이며 재산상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를 12년 뒤 철거하는 것보다는 추후 안전진단을 통해 사용연수를 연장해주는 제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에 뵐게요.